네, 해설부터 먼저 할게요. 오자마자 좀 기분 안 좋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제가 같은 문제 또 낼 줄 몰랐죠? 이제 응용을 할 줄 아시는지 확인한 건데 제가 이번에 확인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현금 과부족. 다 틀리셨더군요. <laughs> 한 분 맞았어요, 한 분. 그러니까 저는 그 답을 보고 싶었던 게 아니고 막 그 옆에 막 부수적으로 그림 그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하고 싶었는데 아마 저번 문제랑 이번 문제랑 하면 확실히 좀 개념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시험 보신 거 있잖아요. 이건 답을 고치지 마세요. 그냥 그대로 갖고 계세요. 그리고 나중에 한 달 뒤에 보잖아요. 좋은 추억이 될 거예요. 아, 내가 옛날에 이랬구나. 근데 상상도 못 할걸요. 그때랑 실력이 많이 달라져 있을 거라서. 그러면 일단 좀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중요하니까 계속 문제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시험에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1번 문제는 제가 특이하게 답을 두 개로 나눠놨죠. 17년 말이랑 18년 말 두 개 해놨잖아요. 이 개념을 좀 정확히 이해하셨으면 해서 이 문제를 넣었는데, 보시면 그 2년짜리죠? 2년짜리인데 사이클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4월 1일 해서 17년도 하나 있고, 옛날 문제라서 18년도도 있고 2019년도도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연도가 3개 있는 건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 사이클이 두 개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4월 1일 하고 4월 1일 또 한 바퀴 있고 끝나는 건 3월 31일 이렇게 끝나게 될 텐데, 그러면 제가 문제를 낸 게 이제 두 포인트잖아요. 2017년 말, 그 다음에 2018년 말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자 지급일이 연 1회라고 분명히 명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3월 31일마다 이자 받는 거죠. 이자를 받는 거는 4월 1일은 그냥 3월 31일이랑 같다고 치고요. 이 두 날짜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은 항상 그 연말로 이제 문제를 받을 건데, 실제로 여러분이 계산하셔야 되는 거는 4월 1일부터 요 부분이죠. 그러니까 9개월치 이자 구하는 거잖아요. 이해되셨죠? 17년 말인데 4월 1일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9개월치 이자를 구해야 된다. 이거는 이제 아시겠죠? 개념은? 그리고 2018년도 말도 이때 4월 1일부터 다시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3월 31일에 이자를 실제로 받아버리죠. 그러니까 그게 정리가 돼버린다는 소리예요. 3월 31일에. 그러니까 한 바퀴가 끝나버린다고. 그러니까 4월 1일에 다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부러 1번 문제 두 개 낸 게 이 두 개는 답이 똑같습니다.
이해되세요? 그거 이해하시라고 일부러 문제 낸 거예요. 그러니까 1번 문제 날짜 17년 말이랑 18년 말은 답이 똑같습니다. 그럼 이제 답을 한번 써보죠. 그러니까 9개월치 구하는 거 똑같으니까 그래요. 제가 그 참고하도록 3월 31일 분개도 해드릴게요. 그러면 12월 31일은 공통이니까 그냥 12월 31일만 쓰고요. 이제 9개월치 구해야 되니까 수식은 일단 원금이 1억이고 2%를 곱하면 200만 원인데 이게 1년치 이자죠. 그러니까 이제 수식을 써보면 1억 곱하기 2% 곱하기 12분의 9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150만 원이 나와요. 그러면 이자 수익을 150을 인식을 하고 이건 미수수익으로 잡겠죠. 실제로 12월 31일은 이자를 받는 날이 아니니까. 자, 이렇게 해서 답이 두 개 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왜 답이 둘 다 이렇게 되냐면 3월 31일 분개 때문에 그렇습니다. 3월 31일 분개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3월 31일은 문제로 실제로 내지는 않지만 그럼 나머지만 인식하면 되죠. 3월 31일에 거래가 끝나니까 1월 1일부터 3월 31일 것까지를 또 잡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50만 원이겠죠. 그러면 여기에 이자 수익을 50만 원을 추가로 인식하면 이 두 개가 한 사이클이 돼서 총 200을 인식하는 겁니다. 이자 수익을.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땐 돈을 실제로 받죠. 그럼 뭐 보통 예금으로 받는다고 하면 원래 여기 그것도 아시죠? 선납세금 와야 되는 거. 원천징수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까지는 금액은 안 적을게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잖아요, 사실. 그리고 여기서 이 200만 원을 실제로 다 받고 끝내죠. 그러니까 3월 31일에 한 사이클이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아시겠어요? 돈 받고 끝났잖아요. 그러면 4월 1일부터 새로운 사이클이 다시 시작되죠. 그럼 결국 앞에 연도랑 뒤에 연도랑 똑같잖아요. 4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해야 된다라는 게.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답이 똑같다. 아시겠나요? 1번 문제는 그래서 해설이 이렇게 되고, 그럼 2번 문제도 한번 볼게요. 2번 문제는 사실 좀 특이한데 그냥 말 그대로 이해를 돕기 위해 낸 문제입니다. 옛날에 낸 적은 있었던 문제예요. 좀 옛날 문제긴 하지만. 그럼 2번 문제는 차이가 뭐냐면 얘도 지금 2년짜리거든요. 2년짜리. 그러니까 2년짜리라는 건 똑같죠. 1번이랑 2번이랑. 근데 2번 같은 경우는 이자를 2년 후에 한 번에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원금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좀 특이한 거죠.
근데 어쨌든 그 12월 31일 것만 제가 문제를 냈기 때문에 그 상환하는 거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가야 되냐면, 얘도 이제 그림을 다시 좀 그려보면은 얘는 그냥 첫 번째 연도, 두 번째 연도 이렇게 할게요. 연도 자체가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럼 첫 번째 연도, 두 번째 연도, 세 번째 연도 이렇게 나오는데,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두 개를 내놨죠. 여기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랑 둘 다 냈는데 얘는 답이 다르죠. 이유는 이자를 2년 뒤에 한 번에 받잖아요. 그러면 뭐 첫 날짜를 보니까 4월 똑같네. 4월 1일이네요. 그럼 얘는 중간에 끝이 안 나죠. 중간에 끝이 안 나고 얘는 이게 이렇게 돼서 3월 31일에 끝나잖아요. 사이클이 한 개예요. 그러면 첫 번째 연도 있죠. 2000X1년 말에는 9개월 주고 하는 거죠. 똑같죠, 이거는. 근데 두 번째 연도 말은 어때요? 중간에 끝이 안 나잖아요. 12개월 지구해야 되죠? 그러니까 답이 달라지는 거예요. 1번이랑 2번 차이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혹시 외워서 푸시나 해서 응용해야 되는 문제를 낸 거예요. 생각해야만 풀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뭐 이 문제 답을 한번 구해보면은 첫 번째 연도 2024년 12월 31일은 지금 원금이 1억이고 이자는 또 이자도 또 헷갈리실 수 있는데 제가 뭐 여기 써 있지만 이자는 연단위입니다. 그러니까 1년에 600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연도는 600 중에 9개월치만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인식하는 거죠. 그래서 450이 돼요. 그리고 미수수익이겠죠. 그 다음에 2025년 12월 31일은 1년치를 그대로 인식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자 수익이 600인 거죠. 그리고 그대로 미수수익입니다. 왜냐면 안 끝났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둘을 계속 쌓기만 하는 거죠. 그러면 마지막에 돈을 받을 때는 총 1,200만 원 받겠죠. 1년에 600, 1년에 600, 2년치 1,200 한 번에 받는 거니까. 그래서 요렇게 차이가 납니다.
생각하는 법 아시겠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 1번, 2번 문제를 같이 풀어야 이 문제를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번 문제는 좀 성에 안 차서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 이런 문제를 냈고요. 1번, 2번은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고, 그 다음은 이제 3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것도 중요한 문제죠. 자, 3번 문제는 보험료를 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현금으로 납부하면서 자산으로 회계 처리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이때 보험료는 우리 입장에서 비용이 되잖아요. 근데 1년치를 먼저 냈으니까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이 되겠죠. 그래서 자산에다가 선급비용 이렇게 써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9월 1일 회계 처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산으로 처리했다고 하니까 선급비용 총 240을 인식하고 시작했을 겁니다. 네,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스타트를 잘 해줘야 돼요. 자산으로 시작했다라는 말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12월 31일로 가겠습니다. 이제 이게 답이죠. 사실 분개를 두 번 해야 답을 찾는 거예요. 그럼 이때 일단 해야 될 거는 뭐 좀 어려운 문제를 일부러 냈는데 두 개가 금액이 또 따로 돼 있죠. 제조 부문이 총 180이고 본사가 총 60이란 말이죠. 그러면 얘는 보험료는 한 달 단위로 그 금액을 인식하기 때문에 미리 12로 쪼개 놓으시면 편하긴 해요. 그러니까 제조 부문이 180이니까 얘를 12로 나눠서 15만 원 찾아놓고, 그리고 본사 관리 부문도 60만 원이니까 12로 쪼개면 월에 5만 원 이런 걸 미리 찾아놓을 수 있겠죠. 그러면 월 금액을 일단 찾고 그 다음 개월수를 따져보면 90, 11, 12, 4개월이죠. 올해 4개월 지났죠. 그럼 얘는 4개월치만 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240만 원이 총 금액이니까 나누기 12 해서 곱하기 4개월 하면 80만 원이 선급 비용이 나가야겠죠. 이제 써서 없어진 겁니다. 그럼 자산의 감소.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여기도 80만 원이거든요. 근데 뭐 비율로 봐도 되겠죠? 180만 원, 60만 원 하면 3대 1이니까 요거를 60만 원, 20만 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500번 보험료 실제로 썼고 기간이 지나서 썼고 비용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건 둘 다 비용이죠.
그리고 800번은 20만 원으로 잡아주시면 되죠. 이거 푸셨으면 진짜 잘하신 거예요. 1번, 2번은 제가 맞힐 거라 기대 안 하고 낸 거라서 3번이 제일 어려운 문제예요, 사실 여기서는. 그래서 요거를 좀 연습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혼자 또 공부하실 때는 처음에 자산으로 시작한 거 말고 비용으로 시작하는 방법도 해보시면 좋겠죠. 왜냐면 저는 여러분이 찍어서 맞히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면 3번까지도 봤고요. 이제 그 문제의 4번입니다. 제가 알고 싶었던 4번의 비밀을 오늘 풀었습니다. 저번에 다 잡손실 쓰셨는데 이번에도 다 잡손실 쓰셨더군요. 방향을 일부러 바꿨죠. <laughs> 그래서 제가 푸는 법을 다시 알려드리려고. 제가 알려드린 메커니즘을 쓰신 분 한 분밖에 안 계셨어요. 그분은 맞히셨죠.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중부터 해볼게요. 기중. 자, 4번 문제는 당기 중에, 그러니까 몇 월 며칠인지 모르지만 오늘 이전인 거죠. 그 전에 현금보다 장부상 현금이 2만 원이 부족하다. 이제 이거를 생각을 안 하면 안 돼요. 장부, 실제 이렇게 해놓고 실제 현금보다 장부상 현금이 2만 원 부족하다라고 했으니까 실제에다가 2만 원을 그려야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하는 겁니다. 맞는지. 실제 현금보다 장부상 현금이 2만 원 부족한 상황 맞죠? 자, 한번 검토까지 하고요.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실제로 내가 2만 원 갖고 있는 건 뭐 팩트인데 장부가 지금 이걸 반영하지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장부가 잘못됐으니까 여기에 플러스 2만 원을 해줘야겠네요. 그래야 얘도 2만 원 되죠? 그러니까 이걸 기중에 했을 겁니다. 기중에. 기중에 장부가 2만 원이 부족하네? 그럼 장부의 현금을 2만 원 올려야겠다. 이렇게 회계 처리를 했겠죠. 장부에 2만 원을 올리니까. 그러면 대변은 현금 과부족입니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래서 현금 과부족이 대변에 왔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근데 오늘은 12월 31일이죠. 기말이죠, 기말. 그럼 얘는 무조건 없어지는 날이잖아요. 무조건 그냥 없어지는 거죠. 자, 현금 과부족 없앴어요. 오른쪽 B죠? 여긴 잡손실이 올 수 없잖아요. 잡이익이잖아요.
그래서 절대 외워서 풀지 마시라고 오늘 알려드린 겁니다. 왜냐면 저번에 이상했어요. 현금과 부족 옆에 그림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한 분 계셨는데 이걸 어떻게 그림 안 그리고 풀지? 저도 그리거든요. 그래서 비밀이 밝혀졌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부족하다고 잡손실 하는 거 아니에요. 잡이익일 수도 있잖아요. 일부러 좀 어려운 문제 내긴 했지만. 그 다음에 이제 5번. 5번, 6번은 그래도 좀 낫죠. 5번, 6번은 그렇게 막 논리가 어렵진 않아요. 이건 이해를 하셨으면 풀 수 있는 수준이라서. 5번은 미지급금으로 계상돼 있는 임차료죠. 그러니까 이것도 뭐 저번에 배웠던 건데 풀 세팅을 한번 보여드리면, 여러분은 지금 임차라는 말을 쓰고 있기 때문에 임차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임차 보증금도 맡길 거고 임차료도 낼 겁니다. 그러니까 뭐 처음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뭐 얼마인지 모르지만 임차 보증금을 맡겨놨겠죠. 그리고 거래처는 그냥 편의상 A라고 쓸게요. 그럼 여러분은 이 임차 기간이 끝나면, 임대차 기간 끝나면 이 돈을 돌려받아야 되기 때문에 자산으로 해놨겠죠. 무이자로 빌려준 돈이란 말이에요. 자, 이걸 맨 처음에 걸고 시작했겠죠? 그리고 이제 임차료도 내잖아요. 달마다. 그럼 이때 또 임차료. 그리고 임차료는 번호도 잘 써주셔야 되죠? 여기서는 공장 임차료니까 500번. 여긴 금액이 명시돼 있네요. 300만 원입니다. 원래는 여기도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어야 되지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요, 지금은. 자, 이렇게 했어요. 오늘 월세 내는 날이에요. 근데 이 문제에서는 미지급금으로 계상되어 있는 임차료죠. 그러니까 내가 월세를 내는 날인데 이때 보통예금을 준 게 아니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고 미지급금으로 킵해놨던 상황인 거죠. 그리고 미지급금에도 거래처를 잊으시면 안 돼요. 돈을 아직 얘한테 안 줬잖아요. 임차보증금은 얘한테 받을 돈이고 미지급금은 얘한테 줘야 될 돈이죠. 둘 다 잊으면 안 되죠. 거래처 다 적어주셔야 되고, 오늘 이거 그냥 퉁치기로 했죠. 그냥 퉁칩시다. 나 이거 돈 도저히 못 갚겠다 하면 미지급금 300을 까주는 대신에 내가 받을 돈도 까겠죠. 그래서 거래처는 둘 다 나와야 되고요.
이게 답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 거. 그래서 제가 문제를 내는 거는 일부러 그 앞에 한 개, 두 개의 선행분개가 되어야 풀 수 있는 문제만 넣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각하게끔 계속 하려고. 쉬운 문제는 뭐 쉽게 풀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5번도 봤고 이제 6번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6번 문제도 그 제가 저번 시간에 알려드리긴 했었죠. 시험 범위는 아니라고 했지만 그걸 가리는 게 좋진 않기 때문에 개념은 알려드렸으니까. 그리고 또 똑같은 문제를 내진 않았죠. 네, 그래야 여러분 실력이 늡니다. 여기서 혹시 함정 뭔지 아시나요? 6번 문제. 절반. 절반입니다. 220만 원 받았어요. 꼼꼼함이 중요하다 그랬죠? 나중에 찾으려고 하면 힘들겠죠? 잘못 적으면. 자, 그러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그냥 답만 적어 놓을게요. 아시는 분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440만 원을 못 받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다, 그 전건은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럼 우리가 돈을 못 받게 된 거는 시험에 이제 잘 나옵니다. 그럼 보니까 외상매출금 440만 원을 못 받게 되었다. 이렇게 됐겠네요. 440만 원. 여기도 그냥 A라고 쓸게요. 자, 이건 돈을 못 받았을 때 분개입니다. 지금 답이 아니라. 자, 그럼 이렇게 돈을 못 받았다라고 하면 일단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게 전에 거도 할 걸 그랬나? 이 외상매출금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좀 칸이 없긴 한데 배웠으니까 참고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제품 매출 400, 부가세 예수금 40 하고 이렇게 해서 외상매출금 440이 된 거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외상매출금 440이 지금 우리한테 있는 거죠. 부가세를 낸 거예요, 억울하게. 저번에 설명드렸죠? 그럼 440을 못 받았으니까 우리가 배웠던 대로 해볼까요? 일단 대손충당금이 있는지 먼저 확인해야 됐었죠? 대손충당금. 근데 부족하면 대손상각비까지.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고 끝냈을 거란 말이죠. 그럼 우리는 그냥 아, 이거 돈 못 받는구나 라고 했겠죠. 근데 여기에 또 보면 대손세 공제를 받은 바 있다 라고 했으니까 원래는 이렇게 끝나야 하지만 이때 이 부가세 예수금은 돈을 내는 거라고 했었잖아요. 이거 부채니까.
그리고 이 부채는 실제로 돈을 내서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40을 낸 거죠. 이걸로 실제로 납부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국세청 가서 따졌죠. 이거는 빼달라고. 그래서 이때 세액공제를 받는 게 그대로 반대로 부가세 예수금으로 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됐던 거죠. 부가세 예수금을 먼저 빼고, 그래야 우리가 쌤쌤이 되니까. 40을 냈으니까 이번엔 40을 빼줘라. 그리고 나머지는 충당금과 상각비로 어떻게 해결을 했겠죠. 400만 원을. 자, 그리고 이렇게 끝난 줄 알았는데 얘가 돈을 220을 갖고 온 거죠. 현금으로 220을 갖고 왔다. 그래서 제가 그냥 이렇게 푸는 거라고 알려드렸죠. 세액공제를 받았다라고 하면 먼저 부가세 예수금을 적는다. 그러니까 세액공제를 받았다고 하는 게 이제 받아 먹은 게 있다는 소리죠. 원래 내야 되는 거를 다시 돌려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돈 받으면 다시 내야 되죠. 그러니까 세액공제를 받은 바 있다면 토해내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110분의 10을 토해내면 되겠죠. 그래서 20만 원 부가세 예수금을 다시 국세청한테 냅니다. 세액공제를 받았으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번째는 보통 이제 시험 문제는 전기에 대손 처리했던 거를 당기에 회수한 걸로 나온다고 했죠. 그게 쉬우니까. 그러면 그냥 대손 충당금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당연히 외상매출금 전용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의 포인트는 또 뭐냐면 외상매출금 자체가 답에 나오진 않거든요. 근데 외상매출금 전용 대손충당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대손충당금 치면 100개 나와요. 그 중에 외상매출금 써있는 대손충당금을 쓰셔야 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얘는 뭐 형식적으로 자산 마이너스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해설을 해드렸고, 한번 봤으니까 이제 지금 10분 쉬고 이제 나눠드린 자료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 정정한 내용입니다. 추가로 그 마지막에 이자랑 원금 갚는 것도 참고하시라고 적어놨어요. 마지막 날에 원금도 같이 사라지죠. 이번 문제는 고쳐서 이렇게 보시고.